양 진짜 많다.
맞아, 양도 적지 않아서 서운하지 않은 게 너무 좋아.
쏘쏘한주.
주희가 보드 타는 속도보다 내가 걷는 게 더 빠름. 수고. <laughs> 아, 인터뷰 있겠습니다. 처음 보드를 타보시는 느낌이 어떠신가요?
왜? 안녕하세요. 무서워요.
화면 밖에 나오지 마세요. 화면 안에 계세요.
무서워요.
어떠신가요, 소감이?
재밌네요.
재밌는 표정이 아닌데요? <laughs>
안 돼요. 이백오십 유로 써서 재밌어야만 해요.
조금만 더 웃어보세요. <laughs> 하하하하.
<laughs>
<laughs> 가시죠.
근데 마스크 끼고 있었니, 나?
출발.
아, 아, 여러분들은 지금 주위에 카, 카빙인가? 터널을 보고 계십니다. 바람을 휘날리고요. 그러지 않을까요? 지금은 예링티비인데요. <laughs> 어? 소스 안주는 내 거야!
잘 먹겠습니다.
좋은데? 안 움직여야지.
아니, 움직여도 돼. 밥 보냐? 우리 욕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편집하기 힘드니까요. <laughs>
아, 삐처리 해주세요.
처리 찾기가 힘들어요.
음!
음, 이거 그 맛이에요?
음, 너무 맛있어. 맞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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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! 여기 더 맵게 해달라고 하려면 뭐, 뭘 넣어주려나?
뭐 할까? 그러게.
아, 입에서 녹아요.
뭐로 더 먹게 되지? 참, 이거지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되지? 육질이?
음, 너무 맛있어.
더가지고.
언니, 언니의 분량이야.
안 돼, 그렇게 말하면 쑥스러워서 안 돼.
알았어.
아무것도 할 수 없어, 나는.
<laughs> 그냥 찍어줄게.
몰카로 해야 돼. 아, 오늘 분량 나오겠네?
그럼, 그럼. 그, 짚라인 타는 것도 찍어줄게.
그럼 분량 확보한다. 왜 요즘 업로드